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일구일일 아저씨입니다. 계속되는 공사로 영상을 올리는 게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명지 신혼부부의 아파트 공사와 남포동 사십오 년 된 노후 아파트의 공사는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의뢰자분들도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집 정리가 된 다음 영상을 찍어서 공사 후 영상을 공개하고 전체 들어간 비용은 명지 아파트만 공개를 하고 남포동 아파트는 의뢰자분들의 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공개를 꺼려 하셔서 공사 전후의 모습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공사에 들어간 가야 오십 평 아파트와 온천장 근처의 상가 공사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가야 아파트의 경우에는 십구 년 된 아파트라서 전체 올수리 공사로 견적을 미리 오천육백만 원을 받아오신 현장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사천삼백만 원 정도로 공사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공사를 시작하였지만 뜻하지 않은 변수가 발생하면서 여러가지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난관은 관리사무소에서 오전 열 시 이전에 현장에 출입조차 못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대개 다른 보통 아파트의 경우는 아홉 시에 공사를 시작할 수 있고 그 전에 자재나 장비를 현장에 올려놓는 것에 대한 제재는 없었으나 이 아파트의 경우는 열 시 이전에 현장에 사람조차 출입을 못하도록 막아서 자재와 장비를 현장에 열 시부터 옮겨서 뭐 삼, 사십 분 정도를 허비하고 작업을 거의 열한 시에 시작해야 되는 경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인테리어와 별개의 문제인 시스템 에어컨 설치로 인해서 생각지도 못한 실내 천정을 전부 다시 해야 되는 엄청난 목공사가 발생해 버린 것이었습니다. 천정형 에어컨을 설치하기 위해 에어컨 업체가 공사 이틀 전에 현장을 답사했는데 청구가 나오지 않아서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된다는 통보를 해와서 급하게 의뢰인과 현장에서 다시 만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각 방에 벽걸이형 에어컨을 달아서 각각의 베란다에 실외기를 설치하는 방법이 어, 마지막 결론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야기를 하려고 했지만 어, 전체 공사를 하는데 에어컨이 너무 미관을 해치기도 하고 설치에 또 난관도 어, 많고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 참고로 본 곳 중에 한 곳에서 어, 단내림을 하고 간접을 어, 박스로 만들고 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한 곳을 보고, 아, 그곳을 참고로 해서 아파트의 전체 천정을 단내림을 하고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결정을 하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문제는 이 두 가지 문제로 인해서 공사비가 계속해서 추가가 되어 제가 유튜브를 하는 취지와 맞지 않은 컨셉이 되어버렸지만 어, 그래도 이런 일도 또 하나의 여러가지 유익한 정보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에 공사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첫날 공사 영상인데 철거를 하는 현장 영상입니다. 원래 삼 일 예정으로 공사를 시작한 철거 작업이었지만 오 일간 작업을 하게 되어 철거 작업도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였습니다. 에어컨 설치로 인해 예정이 없던 천정 철거 작업도 추가가 되어서 어, 비용이 점점 불어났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전체 철거를 하고 바닥 방수도 이 차 방수까지 하여서 방수에 대한 불안감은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어, 목수가 들어오는 이제 목공사 같은 경우도 목수 두 명이서 삼 일 정도로 예상을 하고 처음엔 했지만, 어, 작업이 늘어나는 바람에 네 명이서 사 일을 해야 되는, 어, 많은 작업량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뭐 공사비의 추가는 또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 공사 기간이 줄어서 현장에서 식사를 하고 휴식 시간을 줄여가며 작업을 해 나가고 있지만 오전 열 시의 작업으로 인해, 어, 타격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최대한 노력하고 있지만 이런 아파트의 경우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공사를 하기 전에 미리 관리사무소에 어떤 조건이 있는지 잘 조사를 하고 공사를 준비해야겠다는 뭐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현장인 상가의 경우는 시간 제약이 없어서 뭐 그런 면에서는 조건이 좋았습니다. 근데 여기 가게 주인분이 이제 상가 주인분이신데, 아, 참 힘드신 상황에서 이 가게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어, 세입자가 육 년간, 어, 팔 년간 있었는데 육 년간 월세를 한 푼도 받지 못하고 고생하시다가 직접 비용을 들여서 철거를 하시고 밀린 전기세, 물세, 가스비를 몇백만 원을 주고, 어, 또 세입자에게 이사비까지도 지불하고 이제 세입자를 다시 안 받으시려고 직접 카페를, 어, 차리시는 사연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공사를 하기 위해서 기존의 벽면은 그대로 살리고 기존에 없던 화장실을 설치하고 부분적인 목공사로, 어, 카운터와 작업대, 어, 기타 벽면 마감 부분만 조금만 하고, 어, 멋진 카페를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아, 요즘 또 공사 요청이 계속 들어오고 있지만 제가 혼자서 하기 때문에 혼자 할 수 있는 한계에 부딪히고 또 너무 많은 공사를 하게 되면 의뢰자분들 각각에 대해서, 어, 세밀한 공사 조건을 다 맞춰드릴 수 없게 될 것 같아서 한 달에 한 두세 개 정도만 의뢰하시는 분들의 필요성과 제가 지향하는 바와 맞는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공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초기라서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성과 지향하는 바를 조금씩 찾아가며 조금씩 성장하는 인테리어 일일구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미흡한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명지 아파트 공사의 영상과 마감별 공사 원가를 의뢰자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